안녕하세요. 여러분께 수익을 한아름 안겨드리는 한아름입니다. 미국 대표 일간지가 오백 달러로 투자할 자산 일 위로 주식도 비트코인도 아닌 리플을 선정했습니다. 그리고 리플이 은행이 된다고요? 그것도 미국에서 정식 은행인가를 받겠다는 건데 암호화폐 회사가 진짜 은행이 되는 겁니다. 또 팔월 이십이일 딱 이 주 남았죠. 에스이씨가 리플 이티에프에 대한 최종 결정을 내리는 날짜입니다. 리플이 은행이 되면 뭐가 달라지는지, 리플에 대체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 건지 오늘 차근차근 알아가 보도록 하고 여러분의 투자 결정과 장기 전략 수립에 도움이 되시길 바라며 모든 주요 암호화폐 정보가 필요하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자, 그럼 오늘도 저와 함께 코인 하실까요? 리플이 미국에서 정식은행이 되겠다고 신청했습니다. 리플 내셔널 트러스트 뱅크 정식 명칭인데요. 이게 얼마나 미친 일인지 쉽게 설명해 드릴게요. 예를 들어 한국에서 미국으로 송금한다고 하면 리플이 아무리 빨라도 결국 한국은행에서 중간은행들, 미국은행 이런 식으로 여러 단계들을 거쳐야 했습니다. 그래서 수수료도 많이 나가고 시간도 오래 걸렸던 거죠. 근데 앞으로는 리플은행에서 바로 송금, 중간에 다른 은행들 거칠 필요 없이 리플이 직접 은행이니까 바로 처리하는 거죠. 이게 얼마나 혁신적인지 아세요? 오래 걸렸던 해외 배송 택배를 이제 직배송으로 바뀌는 것과 같아요. 더 충격적인 건 연방준비제도 마스터 계좌까지 신청했다는 건데 이게 뭔 뜻이냐면 미국 중앙은행 시스템에 직접 접속하겠다는 거예요. 쉽게 말하면 카카오뱅크, 토스뱅크처럼 리플도 진짜 은행이 되는 거죠. 근데 차이점은 리플은 암호화폐로 시작한 회사라는 거예요. 이게 승인되면 송금 비용은 대폭 절약되고 속도는 엄청 빨라집니다. 리플은 금융 인프라 그 자체죠. 솔직히 이 정도면 리플 가격이 안 오를 이유가 없잖아요. 팔월 이십이일 딱 이 주 남았습니다. 에스이씨가 리플 이티에프 최종 결정하는 날이거든요. 근데 여기서 반전, 그레이스케일이 에스이씨한테 너희가 불법이다 이렇게 선전포고했습니다. 왜냐면 법으로 이백사십 일 안에 결정해야 하는데 그 기한이 칠월 일일에 이미 끝난 상태거든요. 즉 법적으로는 이미 승인된 상태라는 거죠. 이게 얼마나 대박인지 아세요? 비트코인 이티에프 승인, 이더리움 이티에프 승인, 리플 이티에프 아직도 미적거림. 솔직히 말이 안 되죠. 블룸버그 전문가들도 구월, 시월에 리플 단독 이티에프가 나온다고 했습니다. 제 예상으로는 이번엔 진짜예요. 더 이상 거부할 명분이 없거든요. 법적으로도 논리적으로도 만약 승인된다면 기관 투자자들 돈이 쏟아져 들어오겠죠? 잠깐만요. 오백 달러로 주식 사면 일 년에 오십 달러 벌어요. 그런데 리플은 무려 수백 배까지 갈 수 있다는데요. 도대체 뭐가 달라졌길래 이런 말이 나오는 걸까요? 첫 번째는 트럼프가 암호화폐 편으로 돌아섰습니다. 두 번째로는 미국에서 가장 오래된 은행이 리플과 손잡았습니다. 이제 큰 은행들이 리플을 쓴다는 거죠.
그런데 여러분, 진짜 미친 소식은 이거예요. 리플이 이더리움 개발자들을 뺏어오기 시작했습니다. 어떻게요? 간단해요. 이더리움에서 만든 앱을 리플에서도 그대로 쓸 수 있게 만들어버린 겁니다. 지금 이더리움의 개발자가 육천 명 정도 있는데 이 중에서 몇백 명만 리플로 넘어와도 리플 개발자가 십 퍼센트 늘어나요. 개발자가 많아지면 뭐가 좋냐고요? 더 좋은 앱이 나오고 사람들도 더 많이 쓰고 리플 가격도 올라가는 거죠. 시장은 이미 반응하고 있습니다. 트럼프의 연준 인사 교체 발언 후 암호화폐 시장 전체가 이 퍼센트 급등했고 리플은 무려 칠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정리하면 리플 주변에 지금 이런 폭탄들이 터지고 있습니다. 팔월 이십이일 이티에프 최종 결정, 은행인가 신청, 기술적 반등 시그널까지 솔직히 이 정도면 관심 가질만 하지 않나요? 특히 은행업 진출은 정말 상상도 못한 일이거든요. 암호화폐 회사가 진짜 은행이 되는 건 역사상 몇 번 없는 일입니다. 리플은 이제 시작이라고 보는데 문제는 이제부터예요. 이 모든 호재를 어떤 타이밍에 어떤 방식으로 투자에 반영할 것인가가 관건이겠네요. 투자에서 가장 중요한 게 뭐죠? 맞습니다. 여러분도 이제는 잘 아시잖아요. 바로 타이밍입니다. 아무리 좋은 코인이라도 타이밍을 놓치면 의미가 없습니다. 아무리 확실한 정보라도 늦으면 이미 늦은 거예요. 그리고 저는 여러분과 그 타이밍을 공유하고 싶습니다. 혼자만 알고 있기에는 너무 아까운 정보들이거든요. 여러분도 저처럼 투자로 큰 수익을 이루셨으면 좋겠습니다. 이건 진심이에요. 오 년 전 비트코인 일만 달러대 지금 사세요 라고 했을 때 믿고 따라오신 분들은 지금 어떠세요? 그때 그 타이밍을 놓치신 분들은 또 어떠시고요? 지금이 바로 그때와 똑같은 순간입니다. 아니, 더 확실한 기회일 수도 있죠. 그래서 결정했습니다. 저 한아름이 직접 운영하는 우리 모두를 위한 정보방을 오픈하기로 했습니다. 유료방이냐고요? 절대 아니죠. 누구나 들어오실 수 있는 오픈방입니다. 저는 투자 시장에 뛰어든 순간부터 그 누구에게 금전 요구를 해본 역사가 없습니다. 혹시 저를 사칭해서 금전 요구를 하는 사람이 있다면 그건 바로 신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본론으로 들어가서 제가 매일 아침 일곱 시에 해외 뉴스를 체크하는 것부터 전 세계에서 들어오는 고급 정보들까지 제가 알고 있는 선에서 전부 공유해드릴 생각입니다. 해외 전문가 네트워킹으로 얻은 독점 정보, 시장 조작 세력들의 패턴 분석까지 숨김없이 다 알려드릴게요. 차트 분석하는 모든 과정을 실시간으로 공유할 거예요. 그래서 더 이상 타이밍 놓치게 하지 않겠습니다. 암호화폐 시장은 트럼프와 미국의 정책으로 점점 더 좋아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이 마지막 승차 기회일 수도 있다는 거 꼭 명심하세요. 최근에 댓글 보니까 혼자 투자하니까 너무 불안해요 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저도 그랬어요. 이천십칠 년 비트코인 투자할 때 매일 밤 차트만 보면서 잠 못 잤거든요. 하지만 지금은 다르죠. 확신과 시스템이 있어요. 이걸 여러분과 나누고 싶습니다. 그리고 다 같이 수익 보면서 함께하는 기쁨을 느껴보고 싶어요. 그래서 한아름 오픈방 기념으로 특별한 선물도 준비했습니다. 리플 로고를 고급 자수로 새긴 프리미엄 수건을 드릴 건데요. 지금 테스트 버전으로 이렇게 만들었고 리플 로고가 이렇게 박혀 있습니다. 지금도 벌써 문자도 주고 계시는데 최대한 많은 수량 준비하고 있으니까 걱정 말고 문자 주세요. 그리고 진심으로 함께하고 싶으신 분들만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리플 수건 선물과 오픈방 공유 방법은 공일공 구칠이이 칠이일팔로 수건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오픈방 링크 알려드리고 수건까지 같이 해서 보내드리겠습니다. 아, 그리고 구경꾼은 정중히 사양하겠습니다. 진짜 암호화폐로 인생 바꾸고 싶으신 분들만 문자 주시고 입장 부탁드립니다. 공일공 구칠이이 칠이일팔로 수건이라고 문자 보내주시고요. 여러분의 투자 인생의 전환점이 될 수 있도록 저 한아름도 노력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가 진짜 시작입니다. 저 한아름과 함께 수익을 만들어 가실 분들 지금 바로 참여해주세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다음 영상에서도 더욱 깊이 있는 인사이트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도 행복한 투자 되세요.